제가. 나 모르겠다.
몰라, 저 태진이 도와주자.
오케이.
저기 저 창살 있는 3층 집 말하는 거지?
3층, 3층, 3층 올라갔어요. 3층쯤. 예. 3층 올라가고 있어요.
그래, 졸라 들어가자. 모르겠다. 가자.
두 놈이에요, 두 놈.
가자. 세 놈이다, 세 놈이다.
나왔어요, 나왔어요, 한 놈.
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
집안에 아직 한 놈 있어요.
있다.
아, 저 총알 없어요. 네, 뛰어내립니다, 그냥.
아, 못 잡았어. 와, 미친.
무서워, 무서워.
근데 애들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총이 이상한 것 같아요.
잡았고요.
조심하세요.
야, 무서워.
한 명 더 있고요.
더 있어요. 두 놈 더 있어요.
개 무서워, 개 무서워.
두 놈 더 있어요. 뭐야?
미친, 뭐야. 야, 야, 쏴야지. 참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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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할 수 있다.
야, 씨발.
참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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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다. 참치야, 참치야, 넌 할 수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참치야, 넌 할 수 있어. 이 새끼 1층에 있어. 계단씩 계단 본다. 안돼, 안돼, 나 따라왔어. 아니, 왜 나 왜 죽었지?
결국.
아니.